그러니까 R2를 누르면은 이렇게 공격을 해요. 근데 거기서부터 뭔가 좀 잘못된 것 같아요. R2를 왜 연타를 해야 되는 거지? 그러니까 R2는 연타성 조작이 아니거든요. 근데 이 게임은 R2를 막 연타해가지고 공격을 하는 거예요. 기본 공격. 물론 R2를 길게 누르면 이런 식으로 뭔가 긴 마법이 나와요.
Getting there.
뭔가 차지 마법. 근데 R2를 눌러가지고
Got you on your toes now.
R2에 심지어 adaptive trigger가 있단 말이죠.
More than a little.
약간 악력기 같은 거죠. 왜 이렇게 만들었을까? 저도 네모든 세모든 뭐 동그라미든 뭐 좋으니까 연타면은 그래도 약간 버튼으로 넣는 게 낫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
We got this. Ah! Yeah.
일단 R2를 연타하면은 이런 식으로 뭔가 공격을 합니다. R2를 쭉 누르면은 뭔가 또 새로운 공격이 나가고요. 그리고 R1을 누르면은, 그리고 L1을 누르면은 L1을 누르면 뭐가 또 있어요. 그리고 L1과 R1을 같이 누르면은 뭐가 또 있어요. 자, 지금이니까 이게 하나, 둘, 세 개 이렇게 있는 거예요. 오, 뭐야 이거. 너무 복잡해졌어요. 게임이 너무 복잡해.
Well, what do you think?
체험판이 좀 잘못됐어. 이거 왜 글씨가 다 이렇게 뭉개져 있냐? 왜 이렇게 만들었을까? 이게 대체 뭘까요? 와, 진짜 이해를 할 수가 없는데? 그래도 이건 되게 좋아요. 그러니까 그냥 달리고만 있으면 약간 스파이더맨처럼 다 이렇게 액션을 해줍니다. 액션을 해주는데?
Shit.
Shit.
Thought I was dead for sure.
근데 화려하긴 진짜 화려하죠.
Can't afford to get hit.
그러니까 약간 그거예요. 파이널 판타지랑 다를 게 없어. 파이널 판타지 15. Haptic 진동은 진짜 좋아요. Haptic은 아주 훌륭해요. 근데 adaptive trigger가 있으면 안 되는 게임이에요. 자, 안 되겠다. 이거 도저히 안 되겠는데? 꺼. 트리거 효과. 진짜 강함으로 되어 있어. 와, 미쳐버리겠다. 끄니까 훨씬 나아. 가벼워졌어. 제가 또 이 게임에서 좀 불만족스러운 게 그거예요. 그래픽.
The weak ones hunt in packs, huh?
일단 지금 60프레임 성능 모드입니다. 퍼포먼스 모드. 자, 느낌이 어떠신가요, 이게? 이게 약간 좀 보기가 아름다우신가요? 이게 지금 성능 모드?
품질 모드 갑니다. Ambient occlusion 좀 생기는 건가? 텍스처가 좀 올라가는 건가? 그거 말고는 차이를 모르겠는데요. 그러니까 딱 그거예요. 텍스처가 달라지는 건 아니에요. Ambient occlusion 때문에 약간의 명암 같은 게 생기는 거거든요. 텍스처에. 그게 되게 미미한 느낌이 들어요.
Pretend we didn't notice.
그러니까 이게 성능 모드를 차라리 쓰는 게 낫네요. 품질 모드는 쓸 필요가 전혀 없어. 품질이 조금 더 약간 해상도가 올라가요. 근데 되게 근본적인 문제 있잖아요. 자, 그러니까 그림자가 너무 빈약해 지금. 보시면은 나무가 있잖아요. 나무라고 해야 돼 이걸? 여기에는 그림자가 아주 약하게 들어가 있거든요. 근데 풀은 그림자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풀에는 그림자가 없어. 풀에 사실 그림자가 되게 많이 있으면은 고스 같은 게임들이 풀에도 그림자가 있거든요. 그러면은 오 멋있다 약간 그런 느낌이 드는데, ray tracing을 제가 좀 보여드릴까요? 그러면 이거 ray tracing 모드로 바꿔볼게요. 전 기대 안 합니다. 참고로. 차이 있나요? Ray tracing이 일단은 반사체에는 전혀 활용되지 않았습니다. 반사체에는 ray tracing이 활용이 안 됐어요. 그냥 ray tracing은 저녁 조명, ray tracing은 여기에 활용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map을 이렇게 이쁘게 만들면 뭐하나요? 조명이랑 그림자가 영 별로야. 그러니까 별로라는 게 미완성됐다의 느낌이 아니라 너무 downgrade를 많이 했어요.
Huh.
그래서 뭔가 재미가 없어. 그렇지. 그게 딱 표현이 맞는 것 같아. 그래픽의 재미가, 아유, 너 건들지 마. 진짜 그래픽의 재미가 한 개도 없어. 이게 제가 듣기로 1,000억이 넘게 들었다고 하던데. 뭐야, 뭐가 자꾸 저기 왜 이렇게 많니? 사방이 다 저기야. 동물들 날 때리고 난리들이야. 지렁이나 잡으러 갈 것이지. 오! 잠깐만, 잠깐만.
May not be able to protect you as well as I usually do.
뭐야, 뭐야.
I'm not 100% certain, but better safe than sorry.
약간 여자 얼굴이 좀 이상하지 않나요? 이게 LOD 같은데. 자, 이렇게 하면 다시 여자 얼굴이 원상 회복되고, 다시 카메라를 멀리 빼면은 여자 얼굴이 약간 좀 깨져요. 회복되고 깨지고 회복되고 깨지고. 거리가 멀어지면은 polygon을 줄이는 거거든요. 자, 예뻐졌다.
지금 또 깨졌고. 자, 품질 모드로 바꿔볼게요. 품질 모드는 좀 나아지겠죠? 품질 모드는 나아지네. 품질 모드는 예뻐졌어. 얼굴의 그림자 처리가 조금 불안정하죠? 그림자가 계속 있다가 없다가 사라지고. 아주 기본적인 광원에서 이런 문제가 생기는 거구나. Ray tracing으로 바꿔보자. 어머! Ray tracing을 썼는데도 여자 얼굴이, 그러니까 딱 약간 딱 여기까지 하면 느낌이 와요. 아, 이게 게임이 아무리 기획이 좋아도 기술적인 문제가 있다. 기술적인 게 문제구나. 사실 open world 하면은 그래픽 좋은 게임들이 얼마나 많아요. 뭐 예를 들면 뭐 호라이즌도 있고, 솔직히 말씀드리면 위쳐3도 되게 예쁜 그래픽이잖아요. 근데 얘는 하늘도 보세요. 하늘이 지금 너무 너무 슬퍼. 아, 진짜 계속 나오네 적들이. 아이, 저리가 저리가 저리가.
You know.
Let me guess. Mentally, at least.
저 진짜 이게 루미너스 엔진으로 왜 open world를 만들려고 하는 걸까? 이 좋은 엔진을 가지고 게임 플레이가 영 이게 예쁘지 않아. 아, 이게 뭐야. 되게 너무 황당하다 진짜. 야, 진짜 이게 제일 말이 안 돼. 왜 이렇게 만들어놨을까? 오목하게.
So sad that we're irreversibly damaged.
오케이, 포스포큰 딱 여기까지 할게요. 근데 이해를 할 수가 없다 진짜. 진짜 이해를 할 수가 없네. 하, 참, 왜 이렇게 만들었을까?